이 시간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을 한번 되돌이켜 보면은요, 참 행복한 기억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초등학교 저학년 때 저는 몇 년 동안 커다란 고민을 안고 살아갔던 아이였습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큰 고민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고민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학교를 그만두어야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고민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 고민은 다름 아닌 불주사였습니다. 저보다도 먼저 주사를 맞았던 저희 친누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상준아, 불주사 잘못 맞으면 온몸이 불에 탈 수도 있다 라면서 저에게 지레 겁을 주었습니다. 저는 정말이지 진심으로 죽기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불주사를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학교를 여기서 그만둘까 하는 생각과 고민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어느 날이었습니다. 반 친구들과 함께 줄을 서서 어깨에 주사를 맞으라고 해서 주사를 맞았는데 생각보다 제법 아팠는데 맞을 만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희 반 선생님이 저희에게 알려주시더라고요. 이게 불주사라고요. 실상 어, 피할 수는 없었고 또 아프기는 했지만 제가 염려했던 상황은 펼쳐지지 않았습니다. 방금 우리가 읽었던 베드로전서 말씀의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고난이라는 어, 주제입니다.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현실적으로 바라볼 때에 가능하면 피하고 싶은 것이 바로 고난입니다. 특별히 이 베드로전서를 쓴 사도 베드로는요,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던 성도들을 가르치고 격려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는데, 그는 편지를 시작하면서 성도들에게 이렇게 문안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나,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흩어진 나그네라고 표현을 합니다. 실상 그들은 그들의 고향을 떠나서 지금의 터키 지역에 이주해 살아가고 있었고, 또 세상 가운데서는 그들의 모습이 마치 실제로 나그네와 같았습니다. 로마라고 하는 세상 한가운데서 고난을 받으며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살았던 시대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신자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신자는 고난받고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누누이 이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무릇 나를 따르는 자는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하고, 박해를 받고 고난을 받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는 너무나도 당연한 삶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모데에게 미리 띄워주셨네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뭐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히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저 예수 믿고 진짜 예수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두 이 박해, 고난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믿는 신자들은요, 그저 고난만 당하는 나그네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절 말씀에서도 명명하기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나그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이 살아가는 그 인생길 가운데서는요, 앞길이 막힐 때가 있고 옆길도 뒷길도 하늘길도 다 막힐 때가 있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치고 폭풍우가 몰아치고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것만 같은 그런 순간들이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사람들이 바로 흩어진 나그네요, 택하심을 받은 나그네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배운 이 제자도를 녹여내면서 지금 고난을 당하고 있는 이 나그네와 같은 신자들이 어떻게 세상 한가운데서 대처하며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주는 가운데 격려하기를 잊지 않았습니다. 베드로전서 말씀을 읽어보면 곳곳에서 베드로가 성도들을 격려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그들을 축복합니다. 요즘 제가 참 많이 묵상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잠깐 고난을 당하고 있는 너희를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그분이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너희들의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오 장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게 서 있으라고 베드로 사도는 강조합니다. 비록 신자들이 나그네처럼 살아가면서 고난을 당하는 것은 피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신자들에게는요, 이 고난을 덮고도 남을 만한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믿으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인생 가운데서 만나게 되는 모든 종류의 어려움을 보고 오늘 본문은 고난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서 당하는 징계로서의 고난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신이 저지른 일 때문에 당연히 감당해야 할 책임을 지는 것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께 고난을 당한다라고 하며 말하는 것은 결단코 합당하지 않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는 그런 고난을 받지 말라고 경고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반대로 예수님을 제대로 믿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람들이 당하는 필연적인 고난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고 선을 행하다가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본문은 이런 종류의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며 당하는 고난 말이죠. 그런데 그런 고난 중에서도 오늘 십이 절에서는 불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단어만큼이나 그 강도도 매우 강력한 시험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불시험에 관하여 사도 베드로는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이 불시험을 오늘 설교 제목처럼 이상하게 여기지도 말고 십삼 절을 보면 오히려 이 불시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불시험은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이 불시험은 유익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본문을 살펴보면요, 오히려 불시험이 주는 은혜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불시험이 주는 은혜를 세 가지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불시험이 주는 은혜는, 불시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베드로는 서두에 사랑하는 자들아 라고 하면서 말씀을 이렇게 풀어나가기 시작합니다. 너무나도 사랑하는 대상에게는요, 물론 좋은 말을 해주어야 되지만 정말 맞는 말을 해주어야 합니다. 너희가 불시험을 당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그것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불시험이라고 기록된 이 단어는 헬라어로 피로시스라고 하는데, 본문에서는 마치 뜨거운 용광로 속에서 금이나 은 같은 금속이 재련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만들기 위해서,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피로시스라고 하는 단어가 또 어디에서 쓰였냐면 요한계시록 십팔 장 구 절과 팔 절에서 쓰였는데, 이때는 어떤 종류의 불로 나타났냐면 바벨론을 태우는 심판의 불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 단어의 용례를 살펴보면서 문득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연단의 불이 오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만일 이 연단의 불을 받아서 우리들의 신앙이 재련되듯이 견고해지고 강해지지 않고 그저 쓰러지고 넘어지고 무너진다면 결국 우리가 마주해야 할 불은 연단의 불이 아니라 심판의 불이 아닐까 하는 생각 말입니다. 연단의 불 받지 않는 사람은 결국 심판의 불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연단은 끝이 있지만 심판은 끝이 없습니다. 연단은 잠깐이지만 심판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불시험이 연단의 불이 아니라 실제 심판의 불이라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베드로는 이런 심각성을 가지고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이 말씀은 신자들에게도 이렇게 고통스럽고 마치 하나님 나를 심판하시는 것만 같다고 느껴질 만큼의 이런 불시험을 허락하신다면 마지막 날에 예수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받을 심판의 고통은 얼마나 크고 무섭겠느냐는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잠시 잠깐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연단의 불시험을 이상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고, 너무 두려워도 하지 말고, 너무 피하려고도 하지 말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오히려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잠시 잠깐 불신자들이 불시험을 당하고 있는 우리들보다도 형통하게 사는 것을 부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측은히 여겨야 합니다. 연단의 불 받지 않는 이들에게 찾아오는 것은 심판의 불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이 연단의 불이 우리의 불순물을 모조리 제거해주고 심판의 불을 당하지 않고 구원에 이르도록 우리를 잘 준비시켜준다면 오히려 이 연단의 불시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일 아니겠습니까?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 이렇게 말씀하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지금 너희가 뜨거운 불시험을 당한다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오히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예수님 다시 오신 그 종말의 때, 심판의 때에 오히려 너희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실 본문에서 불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지만 이 모든 것은 나 혼자서 외롭게 당하는 시험이 아니라 이 모든 시험은 우리 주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읽었던 본문 곳곳을 살펴보면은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받는다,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는다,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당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당하는 불시험은 오히려 내가 예수님과 강력하게 연합되어 있음을 가장 잘 증명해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삶 속에도 까닭없이 고난을 당한 욥처럼, 마치 풀무불에 던져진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사자굴에 던져진 다니엘처럼 여지없이 다가오는 불시험이 있으셨을 줄 압니다. 불시험을 마주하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피하고만 싶었을 겁니다. 불시험을 마주할 때는 고통스럽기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야 연약한 우리가 깨닫게 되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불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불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 다른 곳으로 나아가지 아니하고 말씀 사모하고 은혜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아온 것입니다. 불시험의 용광로를 지나지 않았다면 저와 여러분은 아마도 세상 저 멀리 도망쳐 버렸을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불시험을 허락해 주시는 것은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더 사랑하시기 위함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작가이자 목사인 조지 맥도날드는 이런 글을 남겼다고 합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에 변치 않는 목표는 상대가 절대적으로 사랑스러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상대의 사랑스러움이 불완전하여 한껏 사랑할 수 없을 때 사랑은 상대를 더욱 사랑스럽게 만들고자 전력을 다합니다. 그래야 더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받는 자 안에 있는 아름답지 않은 모든 것, 사랑을 가로막고 사랑에 어울리지 않는 모든 것은 파괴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연단의 불을 지나야 심판의 불을 피할 수 있는데 이 불시험은 우리를 정결하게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서 사랑스럽지 못한 것을 소멸시켜 줍니다. 그래서 흠도 없고 티도 없고 점도 없는 그리스도의 순결한 신부로 오롯이 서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불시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는 데에 있습니다.
십자가 고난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었던 것처럼 베드로전서를 가만히 읽어보면 고난만큼이나 영광에 대해서도 강조합니다. 베드로전서에는 고난이라는 단어가 열일곱 번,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열네 번 사용되었습니다. 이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도 고난만큼이나 베드로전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영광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보드라고 하는데 무게를 뜻합니다. 우리들의 인생은 무거운 쪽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무게가 이 가운데 임하여서 이 모든 것의 중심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이죠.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는 다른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압도하는 능력이 됩니다. 또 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신약의 헬라어에서는요, 독사라는 단어로 사용합니다. 이는 아름다움이라는 말로 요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안목의 정욕을 자극하는 세상적인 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독보적인 아름다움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은 말로 형언할 수가 없고 사람이 흉내낼 수도 없으며 다른 모든 아름다움을 부끄럽게 만드는 탁월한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불시험은 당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만 있다면 내가 당하는 시험보다 더 무게감 있고 큰 하나님의 영광, 내가 지금 마치 포기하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만 같지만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에 우리가 빠져든다면 우리는 이 불시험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스데반이 순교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 스데반요, 그를 둘러싸고 그들의, 그에게 던져지는 이 돌멩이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펼쳐진 하늘에 주목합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거기에 주목하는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에 이 불시험은 오히려 복이 된다고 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한글 성경에서는 빠졌는데요, 헬라어 성경에서 왜냐하면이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불시험을 감당하는 것을 넘어서 복이 된다 말합니다. 왜냐하면 영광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불시험 가운데 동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무게를 보게 하시고 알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아름다움에 빠져들게 하여 주셔서 모든 상황 속에서 동행하시고 지혜 주시고 확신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으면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일시적인 가벼운 고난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어 줍니다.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가벼운 고난이라고 말하는 불시험 때문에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원하고 크나큰 영광이 우리들 앞에 펼쳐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만 있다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요, 세상을 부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측량할 수 없는 무게로 세상의 모든 가치를 가볍게 하시고 형언할 수 없는 아름다움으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부끄럽고 오히려 수치스럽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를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불시험이 올지라도 오히려 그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불시험이 찾아와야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영적인 안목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불시험이 주는 은혜는요, 우리들의 삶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예, 지금까지 많은 설교 내용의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여러분 딱 하나만 기억하신다면 이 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마음에 깊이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십구 절은 본문에서 매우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불시험을 당한 사람들은 연단받아 정결하게 되고 성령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어떤 변화가 일어납니까? 그의 삶의 방식이 변화됩니다. 어떤 방식으로 변화됩니까? 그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께 의탁하게 됩니다. 그의 모든 인생을, 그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삶으로 변화되게 된다는 겁니다. 의탁한다는 말은 재산을 맡긴다라는 헬라어의 뉘앙스를 가집니다. 창조주 하나님은요, 이 미쁘시고 신실하고 믿으실 만한 그분은 우리들의 모든 재산을 맡겨도, 우리들의 모든 인생을 걸어드려도 될 만한 믿음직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실 때 똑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내가 의탁한 이 모든 것들 주께서 지키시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것입니다. 불시험을 지나가면 결국 어떤 변화가 이, 이, 이루어지게 됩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탁하는 삶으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은 그냥 개념적으로 이론적으로 의탁해야 합니다, 맡겨야 합니다 라고 말만 해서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쩌면 반드시 불시험을 지나야만, 우리가 가진 것을 다 잃어보아야만, 바닥 끝까지 절망을 해보아야만 우리는 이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고, 주님께서 거두어 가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주님께서 채워주시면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께 의탁하는 삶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예전에는 나밖에 몰랐는데 이제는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기만 바빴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문제를 어떻게든 빨리 해결해 보려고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힘을 썼는데 이제는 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힘을 쓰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는 자기 고집이 너무나도 강했습니다. 심지어 주님의 일이라고 할지라도 힘이 잔뜩 들어갔습니다. 고난을 당할 때 온 힘을 다해서 저항을 해봤습니다. 그러나 힘을 쓰면 쓸수록 더 힘겨워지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겪어왔습니다. 불시험은 우리로 하여금 육신의 힘을 빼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지키려고 했고 내가 어떻게든 관리하려고 했던 나의 건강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고 첩첩이 쌓아두고 싶었던 나의 모든 재물 재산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금지옥엽, 내 생명보다 더 사랑하고 어떻게든 성공적으로 키워보고 싶어 했던 나의 자녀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몇 년까지 어떻게 살아가야겠지, 이렇게 계획하며 살아갔던 나의 생명과 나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육신의 힘이 빠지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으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신자라면 불시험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우리는 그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미쁘신 하나님께서는 이 불시험을 덮고도 남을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십니다. 이 불시험을 통하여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십니다. 이 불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십니다. 이 불시험을 통하여 우리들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창조주 하나님께 의탁하는 인생으로 우리들의 힘을 빼고 성령의 능력을 덧입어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나의 삶에 이 불시험이 찾아올지라도 하나님의 이 풍성케 하시는 은혜를 힘입어 결국은 승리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